이 알페르그 요 피치션이 좀 궁금한데요.
요거는 좀 혼자 치시기에는 조금 힘들어요. 예, 저희 직원들은 혼자서 치긴 쳤는데 어, 좀 힘들게 쳤거든요. 저희 직원들조차도.
이 치신 분이 누구죠?
두 명이서 쳤을 때도 요거는 한 삼, 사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
두 명이 쳤는, 아, 이거 방송에 나와도 될까요? 두 명이 쳤는데 삼, 사십 분이면 수요가 많이 예, 예.
이게 크기가 좀 크기도 하고, 이제 저희 텐트 같은 경우에, 면텐트 같은 경우에 이제 텐션이 조금 중요하다 보니까 이제 가운데 이제 팩 감는 거라든지 이런 이제 부분까지 다 고려했을 때 한 삼십 분 정도.
그렇죠. 삼십 분.
네, 삼십 분.
음, 관계자분이 나는 삼십 분이다.
네.
일반인은 <laughs> 여러분들 상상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단막보다는 좀 장막용으로.
아무래도 그렇겠죠.
네, 네, 그렇죠.
일 박 이 일에 이 텐트를 들고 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네.
어, 여러분들 알페르그는 구매를 하시면 어, 여기 지금 여기 지금 쪽문 있죠? 작은 문. 작은 문 메쉬를 사면 여기 하나, 요쪽에 하나, 요쪽에 하나, 두 군데죠. 그리고 반대쪽에 한 군데 한 군데를 메쉬를 서비스로 주신다고 합니다. 알페르그의 금액은 자, 여러분들 삼백오십팔만 원입니다. 삼백오십팔만 원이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중앙 여기 지금 보이시죠? 여기 지금 여기 보이시는 우레탄 창, 이건 통으로 되어 있는 우레탄 창인데, 자, 통 우레탄 창은 십칠만 천 원입니다, 여러분들. 십칠만 천 원이고요. 여기에 만약에 나는 커튼식으로 우레탄 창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십오만 칠천 원입니다, 여러분들. 이 점 참고를 해 주시고요. 지금 보는 메쉬가 페르그를 구매하시는 분들께 무료 증정을 하신다고 합니다. 아, 그러면 이제 알페르그의 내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부는 블로우 쉘터랑 좀 흡사한데요. 근데 진짜 운동장입니다, 운동장. 제가 한번 어, 몇 걸음이나 걸리는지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서 어, 사이드 쪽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페르그의 사이즈는 어, 팔백에 오백에 높이가 삼 미터 사십입니다, 여러분들. 와우, 운동장입니다, 운동장. 아, 저 그리고 여러분들 또 이런 분들이 또 계실 거예요. 알페르그 이거 도킹 할 수 없나? 아, 여러분들 도킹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 이 중앙 여기 문이 보이시죠? 여기가 지금 블로우 쉘터랑 입구가 똑같습니다.
여기 지금 커넥터를 설치를 하시면 뭐 오크돔이면 오크돔, 마카돔이면 마카돔 다 설치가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 이게 얼마야? 거리가 팔 미터에 옥돔 설치하면, 와, 이 과연 이 알페르그 텐트를 수용할 수 있는 캠핑장이 과연 있을까요? 알페르그는 장박용 텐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나는 젊어서 요거 일 박 이 일 쓸 수 있다, 사용할 수 있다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저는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 일 박 이 일은. 왜? <laughs> 너무 힘들 것 같아. 여기서 보면 또 위에 천장이 열립니다, 여러분들.
열려서
뭐 물론 겨울 화목난로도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알페르그는 진짜 광활합니다, 진짜. 아, 이런 텐트는 저는 처음 봤어요. 진짜 운동장이라는 표현이 딱 맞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아, 여기 지금 고리가 보이는 거 보면 여기 지금 이쁜 고리들이 보이고 있어요. 이너가 포함이 되어 있지 않나? 옵션으로 이너를 구입할 수 있지 않나? 어, 한번 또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혹시 이너가
네, 이너 텐트에 나올 예정입니다.
아,
개발 중에 있습니다.
아직 이너는 나올 계획이지만 아직 나오진 않았고 언제 출시가 될지
네. 아직은 그 언제 출시될지 지금 계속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모르겠다. 나는 아, 만들고 있어요?
네, 출시될 예정이고. 네.
아.
그래서 안쪽에 고리 같은 게 있는데 텐트를 볼 수 있게끔.
그렇죠. 그럼 지금 개발 어느 정도는 진행이 되고 있다는 말씀이시죠?
네, 지금 계속해서 개발하고.
몇 인용 정도로 어느 정도, 그러니까 어느 정도 칸으로 지금 제작하고 있... 아, 여기 지금 선 딱 있는 데까지 이너가 온다.
네.
아, 가격은?
아, 이제 이게 저 아직까지 확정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아, 아무것도 없다.
네.
그렇죠, 그렇죠.
대충 여기 디자인만 지금 나온 상태라서.
음.
네.
그럼 색상은 카푸치노, 카푸치노, 카키에 카키 이런 식으로 가나요?
어, 따로 이제 뭐 이너 텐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같이 쓰실 수 있는데 구매 안, 안 하시는 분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음.
네, 그 색상은 이제
아니, 근데 이너 색상은 뭘로 할지는 정해지지 않지만 뭐 대충 같은 색상이지 않을까.
네.
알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예.
자, 알페르그에는 여러분들 이너가 어, 지금 개발 중에 있고 만들어지진 않았지만 대충의 이제 감은 잡혔다고 하니까 어, 참고를 해주시고요. 지금 딱 여기 라인 선 그어놓은, 이 선 그어놓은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물론 가이드라인이지만 어, 여기에 이너가 설치가 될 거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고요. 음, 알페르그 너무 멋진 텐트지 않나. 와, 여기 방금도 제가 블로우 쉘터에 있다고 왔는데, 와, 이거는 완전히 대형 평수의 아파트입니다. 그냥 너무 놀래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 아, 방금 또 어, 말씀을 해주신 게 있어요. 이 지금 우레탄 창 가격이 물론 알페르그를 어, 캠핑크 페어에서 구매를 하시면 메쉬창이 사면이 어, 무료로 증정을 드리지만 이 캠핑크 페어가 끝나면 따로 구매를 하셔야 된다고 합니다. 자, 한 면의 가격이 사만 팔천 원이라고 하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와, 진짜 멋집니다. 멋져. 자, 예, 듀랄루민 육천 번대 폴대입니다, 여러분들. 폴대는 듀랄루민 육천 번대 폴대고요. 이 얇은 거, 이거는 아마 칠천 번대 듀랄루민 폴대인 것 같습니다. 공간감 너무 잘 빠졌고요. 그리고 어? 진짜 지금 블로우 쉘터를 쓰시는 분들은 한 번쯤 갈아타고 싶은 욕망이 마음속에서 들끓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어, 알페르그도 그다음 여기까지 하고요. 자, 그리고 또 하나 블로우 쉘터의 썬가드죠. 저 지금 보시면 블로우 쉘터의 썬가드. 어, 블로우 쉘터 썬가드는 어, 이 가격 좀 괜찮아요. 썬가드에 우레탄 창을 장착하고 싶다. 그러면 삼십이만 원. 아니야, 나 우레탄 창보다 메쉬로 할 거야. 그러면 이십팔만 원이라고 합니다. 그럼 여기서 또 궁금해 안 할 수가 없죠. 나는 메쉬로 샀는데 추가로 우레탄 창을 따로 구입을 하고 싶다. 그러면 가격이 얼마인지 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지금 블로우 쉘터 썬가드가 우레탄이 삼십이만 원, 메쉬가 이십팔만 원이죠.
이십팔만 원이요. 네.
그러면 나는 메쉬로 먼저 구입을 했는데
어, 네. 메쉬로 만약에 구매하시게 됐는데 나중에 하고 싶다 하시면 나중에 요거만 따로 구매하실 수 있게끔.
우레탄 창을 또 따로 구매하고 싶다.
네.
그러니까 제일 궁금한 거는 가격이겠죠.
그렇죠. 예.
가격은 우레탄 가격 얼마, 메쉬 가격 얼마, 이렇게.
요, 근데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제 삼월 마지막 주에 발송이 될 예정인데, 이제 지금 요 통으로는 지금 삼십이만 원, 이십팔만 원 이렇게 나왔는데, 나중에 이제 요, 요 커튼 메쉬 커튼 우레탄 따로 이제 구매하시게 되면 이 가격은 아직 책정이 안 됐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리고 지금 캠핑칸 삼월달 이후에 아마 금액이 변동이 있을 거라는 이야기가 있던데, 그렇죠.
예, 이제 자재값이 올라가면서, 예.
이 부분들도 가라면 신상 텐트들도 가격이 반영이 되, 되나요?
어, 신상 텐트들,
기존의 텐트들은 뭐 부자재 값들이 많이 오르고 해서 뭐 가격이 뭐 오른다 하면, 그런데 지금 이거는 지금 올해 너무 따끈따끈한 신상이라서 그 부자재 값이 올랐다고 해서 올해 삼월 달에 같이 가격이 오르는 건지 많으신 분들이 지금 아마 또 궁금해하지 않을까.
네. 그거는, 이, 저, 저, 이 저보다 여기 저희 대표님, 대표님이거든요.
사장, 저, 저, 아, 어?
네,
대표, 대표님! 지금 삼월 달에 보면 이제 가격이 인상이 된다는 이제 카페에서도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기존의 제품들, 뭐, 뭐, 블로우 쉘터나 옥돔이라든지 마카돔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의 인상만 있는 건지, 아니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신상 텐트들도 같이 가격 인상이 있는 건지.
네. 아, 네. 아, 아, 신상들은 논의가 안 되고 있어요. 이 가격대로 계속 갈 것 같고,
그러면 그 말씀은 올리, 나는 올리지 않겠다.
네.
나는 어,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캠핑칸 가족들을 위해서 신상 텐트만큼은 가격을 동결하겠다.
어,
뭐 이런 깊은 뜻이겠네요.
네. 네. 뭐 뿐만 아니라 기존 제품들도 좀 동결하려고, 아, 지금까지도 논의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올해도 어떻게든 동결해 보려고.
내가 막아보겠다.
네.
내가 캠핑칸 가족분들을 위해서 가격 인상을 최소화, 아니면 아예 동결로 가겠다.
네.
이런 말씀이시겠네요.
네, 맞습니다.
멋지십니다. 최고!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들으셨죠? 어, 삼월 달에 가격 인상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점 참고를 해 주시고요. 어, 물론 아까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가격을 나는 올리고 싶지 않은데 그래도 업체분들과 논의 끝에 아직 결정된 부분은 아니지만 최소화하거나 동결로 가겠다라고 지금 대표님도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 네, 캠핑카 사장님 정말 멋지신 분인데 오늘 처음 봤어요.
어, 여러분들 오늘 캠핑칸, 어, 캠핑칸에서 음, 버블 쉘터, 그리고 알페르그, 그리고 블로우 쉘터의 썬가드까지 어, 궁금한 거, 제가 궁금한 거 일단은 어, 관계자분들께 어, 물어봐 가지고 오늘 조목조목 한번 알아봤는데요. 어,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어, 너는, 저는 너무 마음에 들고요. 음, 어, 캠핑칸, 어, 저도 궁금하고 여러분들이 궁금했던 어, 궁금증이 조금이나마 해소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러면 어, 저는 기차 시간 때문에 빨리 지금 내려가 가지고 편집을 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빨리 내려가서 어, 편집을 해서 오늘 저녁 여덟 시, 아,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오늘 저녁 여덟 시에 어, 캠피크페어, 수원 캠피크페어 캠핑칸 편을 바로 만들어서 여덟 시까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이바이.